저기 어깨가 올라갔을 때,
네. 자, 어깨가 올라갔을 때 이 광배근으로 쫙 뒤로 잡아주는 거야.
예, 올라갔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아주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 거기가 이제 견갑골이고 광배근.
네. 네. 네, 이 부분도 있죠.
예.
이 뼈 보면 이 견갑골 자체가 있는 상태에서 붙어있는 근육 자체가 광배근이에요.
아, 아. 그걸 내려줘야지만 어깨가 내려가는군요.
중요한 거죠? 그렇죠.
아, 네, 중요한 거. 예, 오늘 아주 그냥 예, 꿀팁입니다. 네, 네, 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견갑골에 대해 설명 안 드렸네요.
네, 네, 네.
견갑골에 대해 설명해 드리면은 몸이 쫙 퍼져 있을 때 지금 어깨를 싹 올리면은 팔꿈치도 올리게 되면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네. 아, 안 되죠, 그러면.
이거를 정리정돈하는 것이 광배근, 견갑골에 붙어있는 광배근을 싹 내려주면서 어깨 라인에 싹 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보여줘야 돼요.
아, 네. 아, 어깨가 내려가네요. 아, 견갑골을 내려야 어깨가 내려가네요.
그렇죠?
아,
계속 여거를 딱 잡아주면서. 그래서 쿠카라차 액션을 보더라도 어깨가 올라가는 거를 광배근으로 싹 잡아주고 또 싹 잡아주고 싹 잡아주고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지만.
네, 네. 경, 광배근. 광배근은 어디예요?
자, 광배근은 지금 보면은 자, 제 등판으로 보더라도 이제 견갑골 있는 부분인데 이 그림을 보면은 자, 여기 이 겨드랑이 쪽 옆부분을 광배근이라고 하고요.
네. 예, 예. 아, 견갑골 밑에가 광배근이에요?
이 부분을 광배근을, 그렇죠.
아,
견갑골 밑에가 바로 광배근입니다.
아, 네.
댄스스포츠에서 이 광배근을 사용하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되는 거예요.
아, 그래 어깨가 안 올라가는구나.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텐션 자체도 딱 잡히게 되는 거고.
예. 아, 견갑골하고 광배근으로 태, 아, 느끼는 거구나.
어.
예, 예, 예.
예. 그래서 광배근 이런 부분들 계속 이런 기초, 우리가 춤을 추기 위해서는 몸들이 진짜 바르게 정리정돈이 돼 있는 상태에서 춤을 춰야지 서로의 이제 호흡이며 그리고 라인들이며 그런 부분들이 쉽게 쉽게 나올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들이 이제 발로 스텝들은 잘하는데 몸을 잡는 법들이 잘, 어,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습관이 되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 누군가요, 그림이?
어, 이건 접니다.
<laughs> 상우쌤이에요?
예.
네.
딱 봐도 제 저기 때문에 어, 잘, 잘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백팔십, 키 백팔십. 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일단은, 어, 등에 대한 이 뒷부분에 대한 움직임, 이 잡혀져 있는 이 모습들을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등판이 딱 있는데 척, 척추가 이렇게 있어요.
아, 등인가요? 네. 아,
중요한 부분은 내 이 척추의 이 뼈들을 근으로 쭉 머리 정수리까지 뽑아주는 이런 느낌들이 계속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이게 간직한 상태에서 이제 움직이게 되면은 등을 쫙 뽑았어요.
네네.
그럼 이제 가슴짝이 쫙 위로 올라가게 되고 갈비뼈가 팽창이 돼.
오, 척추를. 아, 아,
근데 댄스스포츠에서는 갈비뼈는 팽창이 돼 있으면 안 돼. 얘를 이제 닫아줘야 되는데 이 닫아주는 역할은 이 복부와 괄약근으로 딱 잡아줘야지 갈비뼈가 딱 닫히게 돼요.
아, 응. 네. 아. 여기 선생님도 한번 여기 가서 한번 해줘 보세요. 거기 옆에서 척추 뽑은 거하고 좀 갈비뼈 다든 거하고 저 옆모습 옆모습.
네, 오케이. 좋아요. 첫 번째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척추를 쭉쭉 머리 정수리까지 누가 실을 매다는 것처럼 쫙 뽑았어.
아, 네.
이 상태에서 앞으로 딱 돌아, 돌아보면은 오케이.
아, 네. 옆모습. 아.
가슴짝이 이렇게 딱 뭔가 웅장한 이런 기운들이 느껴져요.
업이 됐네요, 가슴이. 예.
근데 이제 이 갈비뼈를 다뤄주는데 이때 복부를 앞으로 싹 말아주는 거예요.
아.
여기서 괄약근도 같이 딱 힘을 주면은 자연스럽게 몸들이 딱 만들어지게 돼요.
아.
그래서 딱 잡았을 때 이런 옷, 옷이 남는 이런 모습들이 옷이 남는 모습들이 딱 보여 있어야 돼요.
네.
오케이, 이런 상태에서 춤을 추는데 일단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
첫 번째, 갈비뼈는 이렇게 닫혀 있어야 된다.
음.
그리고 복부는 안쪽으로 말려져 있는 상태에서 괄약근을 싹 안쪽으로 힘을 주는 거예요.
음.
오케이. 그리고 가슴짝은 위로 쭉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정수리 위로 쭉 올라가 있는 상태로 몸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
네.
그럼 나머지는 하체에 대한 이 에너지들인데 내 이 바깥쪽 대퇴부와 안쪽에 있는 이 힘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가, 그래야지만 내가 딱 섰을 때 힘있게 뭔가 박혀있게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 이게 힘이 없으면은 그냥 스텝만 하더라도 가벼워 보이게 돼. 근데 내가 힙 자체를 더 힘을 줘가지고 또 힘을 줘가지고 또 힘을 줘가지고 해야지 뭔가 끈끈한 맛이 느껴지게 돼.
음. 네네네.
그래서 하체에 대한 이런 부분들, 그리고 발을 밟았을 때 힘도 확실하게 볼부터 매끄럽게 힘을 압축으로 압축시키듯이 밟아줘야지만 더 스케이트를 안 타고 싹 밟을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two, and, two, and, two. 내가 힘을 안 줬어. 가벼워질 수밖에 없어. 오케이.
음.
이런 부분들의 차이가 있다는 점. 그래서 힘을 줄 때 발목에 대한 힘들, 그리고 대퇴부와 안쪽에 있는 힘들, 그리고 괄약근과 복부, 그리고 이, 이로 인해서 이제 갈비뼈가 닫히는 모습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딱 스파인이 서 있는 모습들.
음. 갈비뼈 다치는 립 케이지. 예. 견갑골. 네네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견갑골에 대해 설명 안 드렸네요.
네네네.
견갑골에 대해 설명해 드리면은 몸이 쫙 펴져 있을 때 지금 어깨를 싹 올리면은 팔꿈치도 올리게 되면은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네. 아, 안 되죠, 그러면.
이거를 정리정돈하는 것이 광배근, 견갑골에 붙어있는 광배근을 싹 내려주면서 어깨 라인에 싹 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이 한번 보여줘야 돼요.
아, 네. 아, 어깨가 내려가네요. 아, 견갑골을 내려야 어깨가 내려가네요.
그렇죠?
아,
계속 이거를 딱 잡아주면서. 그래서 쿠카라차 액션을 보더라도 어깨가 올라가는 거를 광배근으로 싹 잡아주고 또 싹 잡아주고 싹 잡아주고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지만, 자, 광배근은 지금 보면은, 자, 제 등판으로 보더라도 이제 견갑골 있는 부분인데, 이 그림을 보면은, 자, 여기 이 겨드랑이 쪽 옆부분을 광배근이라고 하고요.
네. 네. 경, 광배근. 광배근은 어디예요? 네. 예. 예. 아.
이 부분을 광배근으로 표현하고, 그렇죠.
견갑골 밑에가 광배근이에요? 아.
견갑골 밑에가 바로 광배근입니다.
아, 네.
댄스스포츠에서 이 광배근을 사용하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아, 그래 어깨가 안 올라가는구나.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텐션 자체도 딱 잡히게 되는 거고.
예. 아, 견갑골하고 광배근으로 태, 아, 느끼는 거구나.
어.
예, 예, 예.
네. 그래서 광배근 이런 부분들 계속 이런 기초 지식들을 이제 배웠기 때문에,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여기, 여기, 사- 여기 여사님.
좋아요.
저기, 어깨가 올라갔을 때,
네. 자, 어깨가 올라갔을 때 이 광배근으로 쫙 뒤로 잡아주는 거야.
예, 올라갔어요, 지금.
그래서 여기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아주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아, 거기가 이제 견갑골이고 광배근.
네. 네. 네, 이 부분도 있죠.
예.
이 뼈 보면 이 견갑골 자체가 있는 상태에서 붙어있는 근육 자체가 광배근이에요.
아, 아. 그걸 내려줘야지만 어깨가 내려가는군요.
여기서 그렇죠.
아, 네, 중요한 거. 예, 오늘 아주 그냥 예, 꿀팁입니다.
음, 좋습니다.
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였습니다.
네.